섬 의사의 사계절, 문푸른 지음, 모모북스 출판. 그녀와의 첫 만남. 제이 간호사와의 진전. 우리는 여전히 수술방에서 마주쳤다. 전날 밤까지 메시지를 주고받다가 아침에 수술방에서 만나는 순간은 꽤나 짜릿했다. 금기시되는 연애를 하고 있는 느낌이었다. 제이 간호사는 수술방에서 가장 계급이 낮은 간호사, 나는 이 병원에서 가장 계급이 낮은 인턴이었다. 최하층 계급의 남녀가 몰래 썸을 탄다는 건 지금 생각하면 참 귀여웠다. 다행이라면 우리 둘 모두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있어 이따금 새어나오는 웃음도 자연스레 가릴 수 있었다는 점이었다. 그녀는 어땠는지 모르지만 나는 그랬다. 인턴 일 년을 하면서 병원에서 웃은 건 아마도 처음이었다. 인턴의 한 달 스케줄은 수술방 앞에 붙여져 있었다. 당분간은 다른 조에 편성되어 병동과 백을 할 예정이었다. 수술방에서 그녀를 못 볼 거라 생각하니 아쉬웠다. 내가 번호를 받은 이후 며칠 동안은 사실상 펜팔과 다를 바 없는 관계를 유지했다. 메시지로 주고받은 내용에 비해 정작 만나서 나눈 대화는 합쳐도 오 분이 되질 않았다. 어쩔 수 없었다. 스크럽 간호사 역시 나처럼 교육 중이었고 매일 수간호사에게 교육받으며 힘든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기 때문에 오프날 저녁이라도 먹자고 제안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알고 있었다. 인턴의 마지막. 이월이 절반 지났다. 인턴 생활도 이 주 남았다. 나는 그 사이 군에 지원했다. 대학병원에 인턴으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의무사관 후보생 서약서를 써야 한다. 이 서약서는 대학병원에 위탁되어 교육을 받는 대신 나중에 전문의가 되어 의무장교로 임관할 때까지 입영 연기를 허가해준다는 것을 의미한다. 만약 전공의를 지원하지 않을 경우 바로 입대를 해야 했다. 이런 이유로 나는 군에 지원했다. 대개 떨던들의 경우 군의관으로 끌려간다. 나같이 팩스턴을 돌지 않는 김 닥터들의 주요 화두는 공중보건의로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다. 발표날이 되었다. 나는 군의관이나 공보의나 딱히 선호는 없었다. 그저 심신이 지쳐 차라리 군대에 가서 쉬고 싶었다.
김들 중 하나둘씩 군의관으로 선발되었고 나는 일과가 끝난 다음 아무런 생각 없이 접속한 병무청 사이트에서 공중보건의로 편입되었음을 알게 되었다. 김들의 부러움을 받았지만 정작 나는 무덤덤했다. 떨던 공중보건의사는 시골의 낙후된 병원 인턴 생활을 다시 할 게 뻔했기 때문이다. 인턴이 싫어서 탈출했는데 또 인턴 생활을 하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다. 제이와의 첫 만남. 바쁜 인턴 생활 중에도 제이 간호사와의 연락은 계속됐다. 당직실 침대에 누워 오늘은 수간호사가 괴롭히지 않았냐, 수술하는 내내 힘들지 않았냐는 대화만 반복해도 즐거웠다. 나는 인턴 생활이 일 주 남았고 대략 삼 주 뒤쯤이면 논산 훈련소에 들어가야 했다. 더 이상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이번 주말에 시간이 있냐고 물었더니 다행히 토요일 오후에 시간이 된다 하여 공식적인 첫 만남이 성사되었다. 토요일 오후 약속이었음에도 금요일 저녁 칼퇴를 하고 몸관리에 들어갔다. 일 년간 썩어버린 육신을 하루 동안의 노력으로 바꾸어 놓아야만 했다. 될 리가 없다. 목욕탕을 갔다. 밤늦게 피부관리실에 갔고 다음날 오전에는 그동안 쓰지 못해 쌓여버린 월급으로 백화점에서 옷을 사입었다. 그리고 예약해둔 레스토랑에 도착해 앉았다. 내 키가 그리 작지 않음에도 수술방에서 본 그녀의 눈높이는 거의 나와 같았다. 내심 걱정되기 시작했다. 기다리는 동안 두근거리는 심장박동 때문에 테이블의 물잔까지 흔들리는 것 같았다. 또각, 또각, 또각 구두소리가 들렸다. 나는 단박에 남자 구두소리가 아님을 알 수 있었다. 남자의 그것보다 더 크고 날카로웠다. 멀리서 본 그녀의 얼굴은 내가 수술방에서 본 모습보다 몇 곱절 예뻤다. 그녀도 오랜만에 꾸미고 나와서인지 살짝 어색해 보였다. 하지만 남자들은 알 것이다. 그런 모습이 더 사랑스럽다는 것을. 다행히 내 얼굴을 알아보고 테이블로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분명 매일 메시지를 나누던 사람이었는데 마치 처음 만나는 사람 같았다. 이 순간은 학교 합격 순간보다도 떨렸다. 인턴의 첫 마음가짐처럼 당황한 모습을 들키지 않으려 당당하게 행동했지만 이따금씩 새어나오는 긴장한 행동에 간호사는 눈웃음을 지었다.
그래도 메시지로 나눈 대화가 있어서인지 긴장감은 시간이 갈수록 풀렸다. 파스타가 코로 넘어가는지 귀로 넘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그녀와의 대화에 집중했다. 선생님, 그때 식당에서 어떻게 저를 알고 옆에 오신 거예요? 사실대로 얘기하기로 했다. 인턴을 돌면서 많은 간호사들과 일했는데 처음 뵙는 분이 막 혼나고 있어서 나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거울에 비친 나 같은 느낌이랄까? 선생님은 좋은 의사 선생님이 되실 것 같아요. 왜요? 정말 아픈 환자는 의사 선생님에게 찾아갈 힘도 정신도 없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아파하고 있는 환자를 멀리서 바라보고 직감으로 찾아내신 거잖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난 단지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을 뿐이고 우연히 내 눈앞에 그 간호사 선생님이 있었을 뿐이고 본능적 행동에 따라가서 말을 건 것뿐이었는데 좋은 행동으로 비쳤다니 일석삼조였다. 나를 좋게 봐주었다는 사실에 안도했다. 그분은 나보다 두 살 어렸고 고향에서 먼 이곳에서 혼자 거주 중이었다. 매일 교육으로 바빠 친구 하나 사귈 기회가 없었는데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나를 알게 되어 기쁘다고 했다. 대화가 마무리되고 계산하며 나오는 사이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다. 이월 중순이었지만 봄의 느낌보다 겨울의 묵직함이 더 느껴지던 날들이었다. 눈이 살짝 쌓인 길가를 걷는 내 구두와 간호사의 구두 소리가 번갈아가며 들렸다. 그 소리는 묘하게 기분이 좋았다. 우리는 대학병원으로부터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서 만났다. 최하계층 간의 만남은 언제나 조심스럽다. 병원 사람 누구에게라도 발각된다면 다음날 그녀가 곤란해질 게 뻔했다. 그런 간호사 문화를 알기에 무리한 부탁은 하지 않았다. 그녀의 오피스텔 앞까지 같이 택시를 타고 가기로 했다. 뒷자리에 나란히 앉아 이따금씩 느껴지는 간호사의 심장 두근거림과 온기에 다시 한번 설레기 시작했다. 어쩔 수 없이 나란히 앉아 쳐다본 간호사의 모습은 더욱 아름다웠다. 택시가 도착하고 내렸다. 마주보고 섰다. 그녀는 키가 컸지만 다행히 나보다 크진 않은 것 같았다. 수줍어하는 그녀의 모습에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기로 마음먹었다.
쌤, 다음 오프는 언제예요? 아, 제가 삼월부터는 다른 수술방으로 가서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오프날 생기면 꼭 저한테 먼저 알려주세요. 네? 저는 쌤한테 제 오프를 먼저 쓸 거거든요. 마음은 당당한데 내 눈만큼은 파르르 떨려 긴장하고 있음을 들키고 말았다. 그녀도 싫지 않은 듯 피식 웃으며 알겠다고 하며 집으로 들어갔다. 커피라도 한 잔 더 하고 싶어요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나왔지만 그녀의 상황을 알기에 참았다. 비밀번호를 누르며 들어가던 그녀가 다시 한번 나를 쳐다보며 손을 흔들었다. 자동으로 켜진 라이트에 그녀의 옷깃이 반사되어 아름답게 보였다. 멀리서 본 그녀의 모습 중 아직도 기억나는 건 그 환한 미소와 후광이다.